안녕하세요. 림쌤의 십 분 역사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는 여러분의 역사학습 가이드 림쌤입니다. 오늘은 세계대전과 국제질서의 변화 그 두 번째 시간 러시아 혁명과 아시아 아프리카의 민족운동으로 돌아왔습니다. 지난 시간 우리는 일 차 세계대전에 대해 공부했었는데요. 전쟁이 전개되던 중 러시아에서 혁명이 일어나 러시아가 전쟁에서 빠지게 됐던 거 기억나시죠? 오늘은 이때 일어난 러시아 혁명에 대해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급변하는 십구 세기의 유럽 사회에서도 러시아는 여전히 황제인 차르를 중심으로 전제정치를 이어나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십구 세기 후반 산업화로 인해 노동자 계급이 성장하고 사회주의가 확산되는 등 변화의 움직임이 나타나기 시작하면서 차르 체제에 대한 비판의 목소리가 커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러일 전쟁의 패배가 확실해진 천구백오 년의 한 일요일, 더 이상 굶주림을 참지 못한 러시아의 군중들은 차르에게 개혁을 요구하며 수도인 상트페테르부르크로 향하게 됩니다. 이때 러시아의 노동자들은 차르에게 제출할 청원서를 들고 궁전을 향해 평화적인 행진을 하고 있었는데요. 이들의 청원서에는 임금 인상과 여덟 시간 노동의 보장, 그리고 의회의 설립과 언론 출판의 자유 등을 요구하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평화로운 시위를 전개하던 십오만 명의 군중들을 향해 궁전 친위대가 무차별 발포를 해 수백 명의 시민들이 목숨을 잃는 사건이 발생하는데요. 이를 피의 일요일 사건이라 부릅니다. 중요합니다. 이 사건으로 인해 성난 민중들 사이로 혁명의 기운이 높아지자 당시 차르였던 니콜라이 이 세는 민중의 요구를 받아들여 언론과 집회의 자유를 허용하고 의회인 두마를 설립하는 등 개혁을 추진하지만 사실 큰 성과는 없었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천구백십사 년 러시아 정부는 일 차 세계대전에 참전을 결정하는데요. 이로 인해 러시아 국민들의 생활고는 더욱 심해지고 결국 전쟁이 한창인 천구백십칠 년 삼월 혁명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를 삼월 혁명이라고 하는데요. 중요합니다. 이때 러시아 정부가 혁명의 진압을 위해 보낸 군대가 오히려 군중의 편에 서면서 혁명은 성공하는데요. 결국 차르인 니콜라이 이 세가 물러나고 러시아의 지식인과 자본가들이 중심이 되어 임시정부가 수립됩니다. 그리고 이때 농민과 노동자를 중심으로 의회인 소비에트 역시 결성되는데요. 일 차 세계대전의 참전 여부를 두고 임시정부와 소비에트의 입장 차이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소비에트는 국외의 전시사항보다는 국내의 경제적 어려움을 해결하는 게 우선이라고 주장했지만 임시정부는 세계대전에서 발을 빼기가 어렵다는 입장을 고수하며 참전을 계속 이어나갔는데요. 이에 국민들의 불만은 걷잡을 수 없이 쌓여갔습니다.
이때 유럽에서 망명 생활을 하고 있던 레닌이 국내에 귀국하는데요. 중요합니다. 이 레닌은 마르크스의 이론을 러시아 현실에 맞춰 레닌주의라는 이름의 새로운 사상을 만들어낸 인물로 볼셰비키 당을 주도하여 다시금 혁명을 주도합니다. 이를 십일월 혁명이라고 하는데요. 중요합니다. 이때 레닌을 중심으로 한 볼셰비키 당은 결국 임시정부를 타도하고 소비에트 정부를 수립하는데요. 이러한 십일월 혁명은 세계 최초로 일어난 공산주의 혁명입니다. 이렇게 십일월 혁명 이후 권력을 장악한 레닌은 독일과의 굴욕적인 강화조약을 통해 전쟁을 중단시키고요. 사회주의 정책에 맞게 공장과 은행, 철도 등 모든 산업과 토지를 국유화시키는데요. 이러한 정책은 기존의 자본가와 지주들의 엄청난 반감을 사게 되고 이는 내란으로까지 번지게 됩니다. 이에 레닌은 소규모의 기업 활동은 인정하고 농민들의 생산물의 일부를 자유롭게 판매할 수 있도록 하는 신경제정책 엔이피를 실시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천구백십구 년 레닌은 세계 각국의 공산당의 결성과 사회주의의 확산을 위해 국제공산주의 조직인 코민테른을 결성하는데요. 중요합니다. 이 코민테른을 제삼 인터내셔널이라고도 하는데요. 유럽과 아시아의 공산주의 활동을 적극적으로 지원한 코민테른으로 사회주의는 전 세계로 확산됩니다. 이러한 가운데 천구백이십이 년 수도를 모스크바로 옮긴 레닌은 마침내 러시아를 비롯한 열다섯 개의 소비에트 공화국을 연합해 소비에트 사회주의 공화국 연방을 수립하게 되니 이것이 바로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소련입니다. 이렇게 소련을 수립하고 난 이후 레닌의 뒤를 이은 사람은 스탈린인데요. 스탈린은 중공업 발전을 목표로 경제개발 오 개년 계획을 강력하게 추진했고 이에 중공업 부분에서의 생산량이 세계 이 위까지 올라가게 됩니다. 하지만 이 과정에서 반대파를 가혹하게 탄압하고 숙청하며 강한 독재 정치를 펼쳤던 스탈린은 냉혹하고 잔인한 독재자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러시아 혁명과 그로 인해 성립된 소련까지 살펴봤는데요. 이번엔 일 차 세계대전이 끝난 이후 아시아와 아프리카에서 일어난 민족운동에 대해 살펴볼까요? 먼저 중국입니다. 중국에서는 천구백십구 년 반제국주의 운동으로 오사운동이 일어나는데요. 중요합니다. 오사운동은 제일 차 세계대전 중에 일본이 중국의 군벌정부를 압박해 강제로 승인시킨 이십일 개조 요구에 반대한 운동인데요. 독일이 가지고 있던 중국의 산동반도에 대한 이권이 일본에게 넘어가자 전쟁 후 중국은 파리 강화회의에 이십일 개조 요구를 철폐할 것을 주장하지만 파리 강화회의에서 이것이 승인되지 않습니다. 이에 베이징의 대학생들은 더 이상 참지 못하고 천안문 광장에 모여 이십일 개조 요구를 철폐할 것과 일본의 제국주의, 중국의 군벌 정부를 반대하는 민족운동을 벌이게 된 것입니다. 이후 오사운동은 학생뿐 아니라 많은 노동자와 농민들 사이로 퍼져나가 전국으로 확산되는데요. 이러한 오사운동은 중국에서 일어난 대규모 민족운동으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한편 오사운동을 통해 영감을 얻은 중국의 쑨원은 천구백이십 년 국민당을 창설하고요. 다른 한편에서는 러시아 혁명의 영향을 받은 중국의 지식인들을 중심으로 공산당이 결성되는데요. 쑨원은 베이징에 남아있는 군벌 정부를 타도하기 위해 군벌과 제국주의의 타도를 목표로 공산당과 손을 잡게 되니 이것이 바로 일 차 국공합작입니다. 이렇게 국공합작 이후 쑨원의 뒤를 이은 국민당의 장제스는 국민혁명군을 이끌고 베이징의 군벌 정부를 무너뜨려 마침내 중국을 통일하는데요. 이렇게 중국을 통일한 장제스는 이후 국공합작을 깨고 공산당을 탄압하기 시작합니다. 이러한 가운데 공산당의 지도자인 마오쩌둥은 국민당을 피해 대장정을 떠나게 되고 옌안에 자리잡아 국민당 정부에 대항하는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이후 천구백삼십칠 년 일본이 중국에 대한 침략을 본격화하며 중일전쟁을 일으키는데요. 이때 국민당과 공산당은 일본에 맞서 싸우기 위해 다시금 이 차 국공합작을 벌이게 됩니다. 과연 이번에는 국공합작이 깨지지 않고 중국이 하나가 될 수 있을까요? 그 뒷이야기는 살짝 다음으로 미뤄두고요. 우리는 인도의 민족운동에 대해 살펴볼게요. 인도는 일 차 세계대전이 일어날 당시 영국의 식민지였는데요. 전쟁 후 인도의 자치를 허용해주겠다는 영국의 약속에 인도는 일 차 대전에 참전하게 됩니다. 하지만 전쟁이 끝난 이후 영국은 이러한 약속을 지키지 않고 오히려 인도의 식민 통치를 더욱 강화했는데요. 영국의 이러한 만행에 비폭력 불복종 운동을 전개한 인물이 있습니다. 너무 유명한 인물이죠? 바로 간디인데요. 중요합니다. 간디가 이끈 이 비폭력 불복종 운동은 폭력은 절대로 쓰지 않되 영국의 명령이나 법률 역시 절대로 따르지 않는 운동을 말하는데요. 납세를 거부하거나 일부러 법을 어기고 영국 상품은 절대 사지 않았으며 영국의 학교에서는 자퇴를 하는 등의 형태로 이루어졌습니다. 너무 유명한 사진이죠? 물레를 돌리고 있는 간디의 모습인데요. 영국의 직물 상품을 사지 않기 위해 직접 옷을 만드는 모습입니다. 이건 소금 행진인데요. 영국이 인도에서 소금을 생산하지 못하게 만든 소금법에 대항해 무려 삼백팔십오 킬로미터를 걸어 해안에서 소금을 줍는 모습입니다. 이러한 간디의 비폭력 불복종 운동은 많은 인도인들의 지지를 받았는데요. 간디의 제자인 네루 역시 인도의 완전한 독립을 주장하며 반영운동을 이끌었고 이러한 인도의 노력에 영국은 각 주의 자치권을 허용해주게 됩니다. 다음으로는 동남아시아의 민족운동인데요. 먼저 프랑스의 지배를 받던 베트남은 프랑스의 독립 약속을 믿고 일 차 대전에 참전했지만 역시나 약속을 지키지 않는 프랑스에 대항해 독립운동이 전개되는데요. 이때 호치민을 중심으로 조직된 인도차이나 공산당이 베트남의 민족운동을 이끌게 됩니다. 또 네덜란드의 지배를 받던 인도네시아에서는 수카르노가 이끄는 인도네시아 국민당이 독립운동을 전개하고요. 미국의 지배를 받던 필리핀에서 역시 독립운동이 일어나는데요. 이에 미국은 필리핀의 자치를 허용하게 됩니다.
그럼 이제 서아시아의 민족운동에 대해 살펴볼까요? 제일 차 세계대전이 일어나기 전 서아시아의 대부분의 지역은 오스만 제국의 지배를 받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패전국이었던 오스만 제국은 전쟁 후 많은 영토를 상실하고 나라까지 없어질 위기에 처했는데요. 이때 무스타파 케말이라는 인물이 등장하게 됩니다. 중요합니다. 무스타파 케말은 위기에 처한 오스만 제국의 독립전쟁을 이끌며 연합국으로부터 주권과 독립을 보장받아 제정을 폐지하고 새롭게 공화국을 수립하는데요. 이것이 바로 지금의 터키입니다. 이렇게 터키 공화국을 세우고 초대 대통령이 된 무스타파 케말은 유럽의 개혁을 적극적으로 받아들여 정치와 종교를 분리하고 여성에게 참정권을 부여하는 등 터키의 근대화를 위해 힘쓰게 됩니다. 이러한 무스타파 케말은 아타튀르크라는 칭호를 얻게 되는데요. 이는 튀르크의 아버지란 뜻입니다. 한편 오스만 제국의 지배를 받던 아랍민족들은 영국으로부터 독립을 약속받고 일 차 세계대전에 연합국으로 참전하지만 역시나 전쟁 이후 열강은 약속을 지키지 않았고 오히려 영국과 프랑스가 이 지역을 위임 통치하게 됩니다. 이에 아랍민족들은 적극적인 독립운동을 벌이게 되는데요. 이로 인해 결국 이라크가 독립을 이뤄내고 사우디아라비아는 통일왕국을 세우게 됩니다. 그리고 아프리카에서 역시 활발한 민족운동이 일어나는데요. 영국의 보호국이었던 이집트가 적극적인 반영운동을 전개해 독립을 이뤄냅니다만 수에즈 운하의 관리권은 계속 영국이 가지고 있었고요. 튀니지나 알제리, 모로코 등 프랑스의 지배를 받던 북아프리카의 나라들도 독립운동을 전개하지만 프랑스가 전승국이다 보니 큰 성과를 얻지 못합니다. 한편 사하라 사막 이남 지역에서는 백인의 지배에서 벗어나 아프리카를 통일하자는 범아프리카 운동이 전개되고 각 지역은 독립을 결의하게 됩니다. 이러한 아프리카의 민족운동은 앞으로 또 어떤 모습으로 전개될까요? 그 뒷이야기는 다음 시간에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러시아 혁명과 일 차 세계대전 이후에 전개된 아시아와 아프리카의 민족운동에 대해 공부해봤는데요. 오늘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중요 포인트, 러시아 혁명의 배경과 전개과정 중요합니다. 특히 이때 등장한 레닌과 그가 수립한 소련 너무너무 중요하니까요. 잘 정리하시고요. 아시아에서는 중국의 오사운동과 국공합작, 그리고 인도의 간디와 터키의 무스타파 케말을 잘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언제나 감사드립니다. 그럼 안녕! 뿅!